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진료 중에 잠시 짬을 내서 유튜브에 올릴 초음파 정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정리하는 초심자를 위한 초음파 검사 사십네 번째 시간으로 오십칠 세 남자에서 보이는 다발성 담낭 결석, 양측 신낭종, 양측 신결석 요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 초음파 강의 전에 제가 만든 책을 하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복부 초음파 정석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번역한 책입니다. 아, 일본의 동방대학의 마루야마 게니치 선생님이 편제자있고 제가 번역했습니다. 이 책은 정말, 어, 사진이 아주 깨끗합니다. 어, 선명하고, 그리고 초음파 스캔의 모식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잘 되어 있는, 어, 모식도는 없습니다. 이렇게, 어, 실제로 환자의 금, 피검자의 몸에다가 사진을 찍어서 모식도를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복부 전영역, 이 산부인과 자궁, 어, 난소까지 포함되어 있고, 어, 드문 증례가 아니고 아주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증례를 위주로 간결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어, 저, 메디안북에서 출간됐고 전화번호는 공이 칠삼이 사구팔일, 공이 칠삼이 사구팔일 메디안북으로 연락해 주시면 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정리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십칠 세 남자고 일 개월 전에 건강검진에서 담낭결석이 발견됐고, 그쪽에 검사하시는 선생님께서 혹시 만성 담낭염이 동반되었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어, 필요하면, 어, 담낭 절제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환자가 걱정이 돼서 왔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초음파 검사해 보니까 담낭 내강에 일 점 공, 영 점 구, 영 점 칠 센티미터 크기의 고에코 결석이 관찰됐고 담낭벽 비후는, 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측 신장에 결석이 영 점 육 센티미터, 그리고 낭종이 영 점 구 센티미터, 좌측 신장에 결석이 영 점 오 센티미터, 또 낭종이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cyst 관찰됐습니다. 모두 다 simple cyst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담낭결석에 동반된 담낭벽 비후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복부 씨티 검사를 했고, 씨티 검사에서는 담낭결석은 보이나 담낭벽 비후는 관찰되지 않아서 만성 담낭염 소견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경과 관찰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씨티가 초음파보다 이렇게 담낭벽 보이는 데는 사실 더 어, 우월합니다만은 그래도 혹시 다른 소견이 또 나올까 싶어가 CT 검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확대해서 선생님하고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확대했습니다. 영, 예. 자, 보시겠습니다. 심하부 종단 스캔, 심하부 종단 스캔입니다. 어, 스캔에서 좌측 간엽 종단상입니다. Liver의 edge고 posterior surface입니다. 다음 영상은 여기 IVC ligamentum venosum 에스원이고 심장이고 left lobe lateral segment가 됩니다. 다음에 심해부 횡단 스캔입니다. Ligamentum venosum 횡격막 umbilical portion에서 피투, 피쓰리가 나가고 있습니다. 좌측 간엽의 횡단 스캔입니다. 다음에는 right subcostal scan, 여기 ligamentum venosum 에스원이 됩니다. 에스원. 다음은 이제 에스포를 관찰합니다. 요 지비가 되죠. 요 스캔에서는 지비가 이상 소견은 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탐촉자를 조금 각도를 바꿔 보니까 결석이 세 개가 보입니다. 일 점 공, 영 점 구, 영 점 칠 센티미터의 shadow를 동반하는 결석이 보입니다. 이렇게 probe를 종단으로 하니까 담낭 종단에서도 결석이 이렇게 세 개가 아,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 hepatic vein입니다. 여기 middle right hepatic vein이죠. 여기 오 번 portal vein입니다. 아, 다음에는 right liver의 dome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 팔 번 영역, 칠 번 영역이 아, 됩니다. 다음 영상은 intercostal, 어, 저, subcostal scan에서 right liver의 횡단 스캔입니다. 지비가 있고 이쪽에 anterior inferior, posterior inferior, ventral, dorsal 이렇게 되겠습니다. 육 번 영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육 번 영역, 여기 칠 번 영역입니다. 칠 번, 육 번의 ventral, dorsal, 이쪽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 이 right liver에 보는 거죠. Posterior superior 부. 그 다음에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해가지고 지비를 관찰했습니다. 지비의 백 view는 보이지 않고 지비의 multiple한 stone이 관찰됩니다. 그래서 만성 담낭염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어, 지비 G B 결석, multiple G B stone으로 생각이 됩니다. Extrahepatic bile duct 영 점 삼으로 어, 정상으로 관찰이 됩니다. 여기는 어, G B 내 stone이죠. Multiple한 stone들이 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right hepatic vein이죠. 이쪽이 posterior inferior, 이쪽이 posterior superior이 어, 되겠습니다. 다음에 right liver의 lower pole 쪽하고 kidney의 cortex와 liver의 echo의 대조상인데 정상으로 어, 관찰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right kidney 여기 보시면 어, 영 점 육 센티미터 후방 음영을 동반하는 고에코 결석이 보이고 또 칼라 도플라에서 twinkling artifact가 아, 관찰이 됩니다. 그 다음 right kidney에 cyst가 보입니다. 영 점 구 곱하기 영 점 구 센티미터. 다음에는 요 G B stone이고요. 예. 다음에는 pancreas입니다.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pancreas head, neck, body, tail입니다. Pancreas는 정상 소견이고 이쪽은 pancreas head를 보고 여기 neck이고 uncinate process 정상입니다. 그 다음에는 splenic vein, pancreas의 body하고 tail을 보고 있고 정상 소견 종단상입니다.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pancreas의 head. 그 다음에는 에스엠브이가 와가 pancreas neck하고 uncinate process. 예. 다음에는 어, portal vein pancreas head proper가 되겠습니다. Pancreas는 정상 소견입니다. 이쪽은 splenic vein, splenic artery, pancreas body tail입니다. 좌측 신장 보니까 좌측 신장 upper 쪽에 또 어, shadow를 동반한 고에코 결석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다음 영상 이 shadow에는 twinkling artifact가 관찰이 되고 또 좌측 신장에 cyst가 보이죠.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이 센티미터 어, 시, renal cyst 보입니다. 아까 보신 renal cyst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는 spleen의 장경입니다. Spleen 장경 구 센티미터로 정상 범위 내로 계측이 됩니다. 이쪽이 upper 쪽이고 lower 쪽입니다. 이처럼 이제 어, 다발성 담낭결석, 양측 신장의 신결석, 또 낭종 이런 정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씨티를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에는 뭐 특별한 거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담낭 결석들이죠. 근데 담낭벽 비후는 씨티상에서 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담낭벽 비후는 없고 어, 결석이죠. 그 다음에 신장에도 결석이 여기에 보입니다. 어, left kidney의 결석, left kidney 결석, right kidney 결석, right kidney. Left kidney, right kidney stone이 보이고 있습니다. 결석이 어, 보이는 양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그 어, 백비후가 있는지를 관찰 담낭 그 enhancement에서 백비후가 전혀 enhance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담낭벽의 enhancement가 되지 않음을 아, 알 수가 있습니다. 담낭벽. 예. 그 다음에 kidney 또 한번 봅니다. Kidney에 보시면 여기에 renal, left renal cyst, 어, right renal cyst. 여기에도 아주 작은 cyst. 초음파에 보이는 것보다 더 작은 cyst들이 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초음파 검사가 에서 담낭 결석이 보이면 담낭벽이 두꺼워졌느냐, 또 간의 담관이 확장되느냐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만든 초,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습 디브이디 이쪽에 신장 파트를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좌측 신장 정상 스캔법하고 그 spleen의 아, 스캔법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좌측 신장은 이렇게 spleen의 이쪽이 lung 쪽이고 요 밑이 spleen이고 spleen 밑쪽에 left kidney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spleen의 밑쪽에 left kidney, 이쪽에 upper가 되고 이쪽에 lower죠. Spleen도 이쪽에 upper가 되는 거죠. 그러면 스캔할 때는 보통 supine보다는 이렇게 left lateral decubitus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kidney를 예, left kidney의 종단상을 한번 아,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lung에서부터 내려오게 되죠. 이렇게 이 lung이죠. Lung이 쭉 밑으로 내려오면 spleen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이게 spleen이죠. Spleen이 보입니다. Spleen. 조금 화면을 gain을 조금 조절하고 화면에 약간, 그렇죠. 여기 spleen이 보입니다. 이쪽이 spleen의 upper가 되고 이쪽이 spleen의 lower 됩니다. 이쪽이 spleen의 hilum이 hilum이 되겠습니다. 꽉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 spleen이고 spleen이죠. 사람마다 spleen 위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probe를 찍으십시오. 좀 probe를 밑으로 내려오면 left kidney가 이렇게 보입니다.
예, 화면을 한번 봐주십시오. 자, 요 위쪽이 spleen이고 요 밑쪽이 left kidney입니다. 이쪽이 upper가 되고 이쪽이 lower가 되죠. 그러면 이제 kidney의 left kidney의 최단 장측을 보기 위해서 probe를 적절하게 이렇게 어, 이렇게 틀게 이렇게 각도를 변경시켜 줍니다. 이렇게 해서 kidney가 가장 길게 나오는 포지션을 찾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kidney가 가장 큰 종단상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꽉 누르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쪽이 upper pole이고 이쪽이 kidney의 lower pole입니다. Spleen도 이쪽이 upper고 이쪽이 lower죠. 그래서 이 middle 쪽을 보고 그 다음에 kidney의 upper 쪽을 보겠습니다. Upper 쪽을 볼 때는 probe를 probe를 찍어 주십시오. 쭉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probe를 위쪽으로 올리면서 될 수 있는 대로 spleen의 window로 해가 관찰하면 좋습니다. Spleen을 window로 해가 하면 이 그 관찰이 좀 더 용이한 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left kidney의 upper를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원래 시작했던 middle을 보고 그 다음에 lower pole을 확인하겠습니다. Right kidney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른 장기하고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probe를 적절하게 적절하게 이렇게 예, 움직이면서 이 kidney의 최종단상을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는 동영상 강좌입니다. 전국의 많은 병의원에서 제가 만든 이 초음파 스캔법 어, 동영상 어, 그 디브이디로 공부하겠습니다. 유에스비에 담, 담아 가지고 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이 전화는 주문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하시면 택배로 어, 보내드립니다. 가끔 이제 저, 저 사람이 무기력해지거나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저도 어, 어떨 때는 좀 힘이 어, 좀 떨어지고 그런 인간이니까 똑같이요. 어, 그럴 때는 어, 음악을 좀 듣습니다. 어, 이, 어, 음악 중에서도 어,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저는 또 어, 일본 드라마에 나오는 또 어떤 앞 미래를 내다보는 그런 드라마, 어, 예, 언덕 위의 구름 하는 어, 그런 드라마가 어, 어, 언덕 위의 구름 위에 어, 언덕 위의 구름, 언덕 위의 구름이죠. 언덕 위에, 언덕 위의 구름.
이 드라마 메이지 시대 때 그, 예, 이야기죠. 일본의 뭐 역사 드라 언덕, 언덕 위의 구름, 언덕 위에 음, 언덕 위에 구름. 음, 들으면 아, 언덕 위의 구름이죠. 언덕 위의 구름. 뭐 여러, 어, 여러 사람이 에, 부-, 불렀습니다만, 어, 언덕 위에 모리 마키, 일본 소프라노입니다. 모리, 모리, 모리 마키, 모리 마키가 불렀는 게, 어, 뭐 일반적으로 가장, 어, 인기가, 어, 있습니다. 한번 언덕 위에 구름, 모리 마키, 언덕 위에 구름, 모리 마키, 음, 언덕 위에 구름, 언덕 위에 구름, 음, 어, 언덕 위에 구름, 가수가, 어, 이 또 있고, 소프라노, 아, 주제가 엔에이치케이의 드라마 있는데, 음, 볼까요? 여기 나오는
Saka no Yu no Kumo is an N H K twenty-first century special drama which was aired over three years starting from November twenty-ninth, two thousand nine.
<laughs>
The series runs thirteen episodes at ninety minutes each. The first series, with five episodes, was broadcast in two thousand nine, while series two and three, each with four episodes, were
음, 음, 언덕 위에 피아노 곡이 나오, 피아노 곡이 나오네요.
음. 음, 음, 음. 어떻습니까? 피아노 곡이 어, 어, 좋지 않습니까? 좀 굉장히 밝은 느낌도 들겁니다. 그러면 한번 어, 성악을 또 한번 들어볼까요? 언덕 위의 구름, 언덕 위의 구름을 머리 막기, 머리 막기, 머리 막기, 머리 막기죠. 머리 아, 언덕 위에, 언덕 위에 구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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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위에, 언덕 위에 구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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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는 맞기, 예, 머리 맞기는 안 나오네요. <laughs> 다음에 또 한번 아, 보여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